시작하기에 앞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최초의 다이버 시계를 만든 브랜드를 아시나요? 혹은 여러분들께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시계 브랜드를 알고 계시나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블랑팡의 이야기입니다. 아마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롤렉스의 서브마리너보다 블랑팡의 피프티 패덤즈를 더 좋아하게 되실 겁니다. 블랑팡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기계식 시계가 가격이 높은 이유가 뭘까요? 기술력, 감성, 헤리티지, 이 세 가지 모든 게 기계식 시계의 가격과 brand value와 연관이 있는데요. 블랑팡은 기술력과 감성, 그리고 헤리티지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1735년 스위스의 한 작은 마을 빌레레에선 예안자크 블랑팡이 스스로 watchmaker로 등록하며 블랑팡이라는 시계 회사를 만들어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이때 당시 블랑팡은 그렇게 대단하다고 불릴 정도의 브랜드는 아니었는데요. 왜냐하면 한 세기 동안 역사의 한 획을 그을 만한 큰 기술 연구나 시계 개발은 없었기 때문이죠. 여러 공방들을 만들며 소소하게 시계를 제작하며 판매를 해오던 게 다였습니다. 하지만 1932년 블랑팡 7대 손이 사망하면서 가족 기업이 막을 내리고 레이빌 블랑팡이라는 타이틀을 달면서 블랑팡은 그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블랑팡은 세계 대공황이라는 문제에 직면하면서 비상과 동시에 곧바로 추락이라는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블랑팡은 애초에 예술 공예와 같은 우아한 watchmaking에 집중해왔기 때문에 대공황으로 인해 경영난이 악화되었고, 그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레이빌 블랑팡은 군인들이 사용할 시계에 들어가는 무브먼트를 보급하며 겨우겨우 경영을 이어나가야 할 정도로 내리막길을 걷습니다. 그러다 1953년 지금의 블랑팡을 있게 한 전설의 시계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 이름하여 피프티 패덤즈. 피프티 패덤즈는 블랑팡의 시계 라인 중 하나로서 최초의 다이버 워치이자 시계 라인입니다. 이 다이버 워치는 포멀한 정장에만 잘 어울리는 드레스 워치와는 다르게 어느 복장에도 잘 어울리는 시계로 자리매김하면서 드레스 워치보다 오히려 더 인기 많아지게 되고 기술력 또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세계 여러 시계 브랜드들에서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롤렉스의 서브마리너, 오메가의 시마스터 등 여러 브랜드에서도 다이버 워치를 제작하기 시작했죠.
피프티 패덤즈의 성공은 연간 10만 개 정도의 시계를 생산할 정도로 사세를 크게 확장시키고 더욱 커지기 위해 당시 SSIH라는 스위스 시계 동맹에 가입하게 되는 트리거가 됩니다. 그렇게 꽃길만 걷게 될 거라고 믿던 블랑팡은 1970년대에 폭삭 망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세이코의 쿼츠 파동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스위스 시계를 나락으로 보내버린 것도 모자라 스스로도 나락으로 가버린 세이코 덕분에 블랑팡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될 뻔합니다. 이 시기에 블랑팡은 한 명의 귀인을 만나게 됐는데요. 그 이름은 장클로드 비버. 장클로드 비버는 그 당시 오데마 피게를 거쳐 스와치 그룹의 최고가 라인이었던 오메가의 총괄을 맡고 있었고, 나아가 더욱 커다란 업적을 남기고 싶었던 그는 같은 SSIH 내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블랑팡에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앞서 말한 헤리티지라는 근본을 가진 브랜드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장클로드 비버는 인생 파트너인 자크 피게와 함께 블랑팡을 다시 살려보자 라고 손잡고 200년의 역사라는 헤리티지, 그리고 FP, 프레데릭 피게라는 세계 최고의 무브먼트를 결합한 블랑팡의 완벽한 부활을 이끌었습니다. 여기서 프레데릭 피게는 오데마 피게, 바쉐론 콘스탄틴, 파텍 필립 등 현존 세계 최고 근본 브랜드들의 에보슈를 납품할 정도의 무브먼트 제작 기술을 가진 무브먼트 회사입니다. 그렇게 1992년 블랑팡은 스와치 그룹으로 인수되면서 스와치 그룹의 우산 내로 들어오게 되고 안정적인 성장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스와치 그룹 내 하이엔드급 워치로 불리는 블랑팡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블랑팡을 있게 한 전설의 워치 피프티 패덤즈. 여기서 피프티 패덤즈의 뜻은 50 fathoms라는 뜻인데, fathoms는 수심을 측정하는 수치입니다. 1 fathom은 약 1.83m로 최초의 피프티 패덤즈는 50 fathoms, 약 91.5m까지 방수가 되는 시계란 뜻입니다. 깊은 수심의 방수뿐만 아니라 단방향 회전 베젤, 물속에서도 잘 볼 수 있는 야광 인덱스, 그리고 기계식 시계의 가장 약점인 자성에도 견딜 수 있는 내자성까지 가진 시계로서 그 당시엔 파격적인 기술력을 탑재한 시계였습니다. 심지어 공식적으로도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시계인 롤렉스의 서브마리너보다도 1년 이상 앞서 나온 시계인 만큼 더욱 그 가치가 있는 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시계 박람회인 바젤월드에 처음으로 피프티 패덤즈가 선보이게 된 해가 1953년, 롤렉스의 서브마리너는 1954년으로 피프티 패덤즈가 세계 최초의 다이버 워치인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블랑팡의 피프티 패덤즈는 한정판이 굉장히 유명하고 시계인들 사이에서도 너무나 인기 많은 모델인데요. 2017년 밀스펙, 2018년 BOC, 2019년 바라쿠다, 2021년 노라디 등 세계 500개 미만 한정판으로 발매해서 그 인기와 가격이 날로 갈수록 높아지고 있고, 특히나 한정판들에 담긴 의미 또한 잘 부여했기 때문에 더욱 그 감성과 헤리티지, 기술력 모두에 충실한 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블랑팡은 프레데릭 피게의 전통을 그대로 계승한 빌레레 라인도 있지만 결국 지금의 블랑팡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보여주는 레이빌 블랑팡의 피프티 패덤즈 원톱으로 여전히 시계를 제작하고 있고 앞으로도 헤리티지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은 블랑팡의 이야기를 보면서 어떻게 느끼셨나요? 그리고 이제는 어느 시계가 더 마음이 가시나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시계 브랜드, 최초의 다이버 워치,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블랑팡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